안녕하세요. 알기쉬운 알짜기타의 이종호입니다. 오늘은 칼립소 stroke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립소 stroke는 4분의 4박자의 흥겨운 노래에 어떤 노래든지 다 잘 어울리는 그런 아주 중요한 주법이 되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아마 초급이나 중급에 해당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활용하는 그런 주법이 칼립소 주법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대충 쳐서도 잘 어울리는 그런 주법의 왕이라고 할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8비트 위주로 되어 있고요. 다시 말하면 8분음표 위주로 되어 있다는 얘기죠. 제가 여기다가 네 가지의 칼립소 주법을 그려놨는데요. 뭐 어떤 주법이든지 다 많이 사용하는데 이렇게 중요 표시 해놓은 3번 주법이나 4번 주법을 집중적으로 봤으면 합니다. 일단 칼립소 stroke에 대해서 설명을, 그 개략을 설명을 해드리면, 칼립소 stroke는 아주 커다란 두 가지의 특징이 있습니다. 하나는 당김음, 영어로는 syncopation이라고 그러고요. Syncopation의 뜻은 당긴다는 뜻이 들어있는 건 아니고요. 이건 뭘 삭제한다 그런 뜻인데, 이 주법을 보면 이렇게 쪽쪽 그어놨죠. 이 앞에 있는 요 음이 쳐야 되는데 그거를 생략하고 삭제하고 친다 그래서 영어로는 syncopation이라는 말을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액센트가 세 곳이 들어가 있습니다. 액센트가 세 곳이 들어가 있는 좀 특이한 주법이죠. 우리가 보통 노래를 부를 때 만약에 박수를 친다 그러면 박수를 두 번이나 네 번 치게 되죠. 보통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치거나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이렇게 치죠. 하나 예를 들어보면 우리가 사모하는 마음이라는 노래가 이제 칼립소의 대표적인 노래인데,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디 공연이나 이런 데 가서 박수를 치게 되면 그림자 지고 별 반짝이면 더욱 그리운 뭐 이런 식으로 치게 되는 게 보통인데, 그거는 일반적인 박자에 맞춰주는 박수고요. 이 칼립소는 약간 다릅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뭐 이런 식이죠. 그림자 지고 별 반짝이면 더욱 그리운 나의 마음. 그래서 이 칼립소의 이 액센트를 세 개를 살려서 칠 경우에는 좀 박자감이 떨어지는 사람은 중간에 많이 틀립니다. 그래서 이 액센트 세 군데 살려서 치는 거는 조금 어렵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렇게 이런 4분의 4박자의 노래를 이 칼립소 주법에 맞춰 칠 때는 이 액센트 세 곳을 살려서 치는 경우는 그리 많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액센트 세 곳에 치는 거는 그냥 머릿속에 아, 칼립소는 액센트가 세 군데 들어가 있구나 라는 거를 상식적으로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중간에 이렇게 당김음이라고 되어 있는 이 syncopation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원래는 음을 만약에 여기 있는 음을 내게 되면 딴다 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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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쳐야 되는데 이 칼립소는 중간에 2박에서 3박으로 연결되는 요 부분에 3박의 첫 음을 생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syncopation이라는 말이 되는 거죠. 그래서 1번 주법을 갖고 치면 딴다 단 따단 딴다 단 따단 이렇게 되는 거죠. 요렇게 리듬치기 하는 거를 잘 기억을 해 두십시오. 딴다 단 따단 딴다 단 따단. Down으로만 치게 되면은 요렇게 되는 거죠. 딴다 단 따단. Up을 이용해서 치게 되면 down up down up down down up down up down. 액센트를 살려서 친다면 이 down에 해당되는 음이 액센트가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치는 방법이 있고요. 이 세 번째 방법은 이번에는 down down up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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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up down. 이 up이 연속으로 두 번 나오게 되죠. 그래서 요 가운데에 down이 하나가 이렇게 down이 하나가 생략됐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Down down up up down. 그래서 이렇게 생략되는 거는 어떤 교재에 보면 뭐 공picking이라는 말도 쓰이는데요. 많이 쓰이는 말은 아니고 down down up up down 요거가 굉장히 중요한 주법이 되겠습니다. Down down up up down. 여기에서 핵심은 이 up up 할 때 앞에 up은 한 박자짜리가 되겠고요. 뒤에 up은 반 박자짜리가 되겠습니다. 이 음의 길이가 똑같아지면 안 된다 이거죠. Down down up up 이렇게 해버리면 실패한 겁니다. 길고 짧습니다. Down down up up down. 그래서 여기 up up 하는 순간에 이렇게 up up 하고 올라가는 순간에 down이라는 하나가 헛스윙.
헛손질이 하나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게 syncopation 한다고 얘기합니다. 이 up, up 하는 이런 형태의 주법은 이 칼립소뿐만 아니라 다른 주법에서도 아주 많이 나타나니까 요거는 잘 익혀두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이 4번 주법은 down, down, up, up, down, up 하는 주법이야말로 제가 이렇게 중요 표시를 두 개를 해놨는데요. 가장 많이 사용되는 주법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한마디 안에 연속으로 두 번 들어가 있으면 컨트리 주법에서도 이런 주법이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칼립소 주법의 3번, 4번 주법을 잘 익혀두시면 컨트리 주법에서도 두 가지 정도의 주법은 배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4번 주법을 제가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법을 노래에 따라서 한마디 안에 두 번 들어가끔 빨리 치느냐 천천히 치느냐 뭐 이거에 따라서 노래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컨트리 주법이 비슷하게 있다 그랬죠? 예, 칼립소 주법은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 크게 두 개의 큰 특징이 있는데, 하나는 액센트가 세 곳에 등장하는 거고요. 또 하나는 이렇게 up이 연속으로 나타나는 중간에 한번 건너뛰기, 띄어쓰기라고 얘기할까요? 띄어쓰기를 하게 되는 syncopation이 나타난다는 거. Syncopation은 음을 하나를 생략하고 친다는 얘기죠. 삭제하고 친다는 그런 뜻입니다. 예, 칼립소의 아주 커다란 특징입니다. 지금부터는 칼립소 주법 3번 주법과 4번 주법을 저와 함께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 주법은, 4번 주법은 이 주법을 8마디를 3번 주법, 4번 주법을 4마디, 4마디씩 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 A7, D, 이번에는 4번 주법 D, G, A7, D. 칼립소로 잘 어울리는 노래 한 곡을 한번 불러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자 지고 별 반짝이며 걸을 때니 나의 마음 세상 사람이 뭐라 해도 그대 없이 난 못 살겠네. 사모하는 나의 마음 그대에게 돌려주고 애태우는 나의 심정 그대에게 밝혀주리. 우아야 우아야. 오늘도 함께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